하이아리, 아리아리, Arisa입니다. 여러분 안녕! 네, 이번 주에도 일상 영상을 들고 와봤는데요. 지난번 일상 영상은 네, 영화 보고 오는 일상 영상, 밖에 나갔다 온 일상 영상이었다면 오늘은 집에서 찍어보는 오랜만에 화장품 리뷰 영상을 찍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오늘은 화장품 중에서도 향수, 향수를 리뷰해보는 영상을 찍어볼 건데요. 지금 제 앞에 이렇게 짜잔, 이렇게 귀여운, 귀여운 향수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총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미니미니한 향수 네 가지를 오늘 가져와 봤는데요. 그럼 하나씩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이거입니다. 이거는 미스 디올 Rose and Roses 향수인데요. 이름 그대로 장미향을 간직하고 있는 디올의 향수입니다. 이거는 전에 제가 디올 화장품 리뷰 영상 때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던 그 향수인데요. 그때 소개해드리고 나서 한동안 계속 이것만 뿌렸을 정도로 이거는 진짜 저, 제가 너무너무 좋아했던 향수입니다. 이거는 장미향인데 굉장히 부드럽고 달콤한 느낌의 향이라서 언제 어디서든 어느 룩에든 무난하게 뿌릴 수 있는 그런 향이라서 굉장히 좋아했던 것 같아요. 네, 두 번째 향수는 이겁니다. 이거는 까르띠에의 향수인데요. 파샤 드 까르띠에 파르퓐이라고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향수는 전에 중고거래, 중고거래 하러 갔을 때 그 상대방 거래자분이 고맙다고 선물로 주셔서 그때부터 뿌리기 시작한 향수인데요. 진짜 너무너무 좋아서 한번 뿌려보고 너무너무 좋아서 지금까지 잘 쓰고 있는 향수입니다. 이거는 까르띠에 향수는 저는 처음 봤는데 향이 굉장히 달콤하고 좋더라고요. 이거는 향이 어떤 향이냐면 이거는 그 아까 디올 향수, 디올 로즈 향수처럼 달콤한 향인데 이거는 조금 더 성숙한 느낌? 디올은 약간 소녀 같은 느낌의 향이라면 이거는 완전 성숙한 느낌의 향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조금 더 갖춰 입었을 때, 오피스 룩이나 그런 정장을 갖춰 입었을 때 가끔씩 부담스럽지 않게 뿌릴 수 있는 그런 향이라서 굉장히 좋아하는 향수입니다. 네, 세 번째 향수는 이겁니다. 이거는 그 유명한 입생로랑 향수인데요. 입생로랑 리브르 오 드 뚜알렛이라는 제품입니다. 이거는 광고에서도 많이 나오는 향수죠. 그래서 아마 많이들 알고 계실 것 같은데요. 이거는 전에 제가 견진성사 선물로 저희 대모님인 크리스티나한테 입생로랑 따뚜아주 꾸티르 벨벳 틴트를 선물 받았었는데 그때 그 벨벳 틴트랑 이 향수가 같이 세트로 들어있는 제품이었어요.
그래서 그때 받아가지고 네, 매우 잘 쓰고 있는 제품인데 이거는 어, 아까 지금까지 나왔던 디올이나 까르띠에 향수랑 비교했을 때 이거는 향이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이거는 잠시만요. 이거는 달콤한 향이라기보다는 굉장히 시원한 향인 것 같아요. 뭔가 바다 아니면 넓은 강이나 호수가 생각나는 그런 시원함, 청량함 그런 게 느껴지는 향수였고요. 이거는 그래서 조금 더 시원하게 어, 여름에, 요즘 같은 여름에 뿌리면 굉장히 좋을 것 같은 그런 향수입니다. 아직, 즉, 아직 너무 더워지진 않아서 아직 뿌려본, 많이 뿌리지는 않고 있는데 그래도 올 여름에 향수를 뿌리고 싶을 때 이거를 뿌리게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 제품은 이겁니다. 이거는 그 유명한 샤넬, 샤넬 향수인데요. 넘버 파이브 르 샤넬 오 드 뚜알렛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거는 전에 샤넬에서 한번 어, 뭘 산, 샤넬에서 전에 화장품을 샀다가 그때 샘플로 받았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네, 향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마음에 들더라고요. 샤넬 향수 유명한 거 많잖아요. 뭐 넘버 파이브도 있고 가브리엘 샤넬 뭐 그런 것도 있고 그래서 여러 가지 뭐 다양하게 궁금했었는데 샤넬 향수의 향은 이거는 입생로랑 향수랑 비슷하게 얘도 시원한 느낌의 향이에요. 근데 이거는 조금 더 달콤한? 입생로랑보다는 좀 더 달달한 느낌이 강한 것 같아요. 그래서 입생로랑은 완전 시원한 느낌이면 이거는 어 약간 비누향? 비누향이 좀 강한 것 같달까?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진짜 어, 입생로랑처럼 시원한 향을 좋아하는데 너무 시원해서 부담스러울 때가 가끔씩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럴 때 뿌리면 좋을 것 같은 그런 시원한 느낌의, 시원하면서도 달콤한 느낌을 가지고 있는 향수입니다. 자, 이렇게 모든 향수 리뷰가 끝났는데요. 여기서 제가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저의 향수에 대한 느낌은 저의 개인적인 느낌임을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 중에서 추천하고 싶은 향수를 하나 골라보라고 한다면 저는 과감하게 이 디올 로즈 앤 로지스 향수를 선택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진짜 되게 달콤하고 어느 룩에나 무난하게 잘 어울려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약간 청량하고 시원한 향도 좋아하지만 저는 이런 달콤한 향을 아직까지 좀 더 선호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자주 뿌리게 될 것 같은 느낌입니다. 아니요, 실제로 자주 뿌리고 있죠.
네, 향수를 뿌릴 때 보통 향수를 뿌린다고 하면 저는 이 네 가지 중에서 얘를 좀 많이 애용하는 편입니다. 정말 무난하게 어느 룩에든 다 뿌릴 수 있고 굉장히 부담스럽지 않기 때문에 아주 아주 좋아하는 향이기 때문입니다. 네, 여러분의 인생 향수는 과연 무엇일까요? 여러분의 인생 향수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시고요. 우리는 다음번에 또 재미있는 영상으로 만나요. 여러분, 안녕!